우와, 쭈꾸미 쏠랑. 소라 있을까? 소라. 우와, 소라 쏠랑. 여기 전복 있다니 대박이죠? 전복 쏠랑. 와, 오늘 백중사리 팔물이라고 사람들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왔습니다. 아, 입구 들어가지도 못해서 멀리 쪽 입구, 그 항구 입구 쪽 저기 멀리 뒤쪽인 데다가 차를 받쳐놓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독한 허당입니다. 오늘도 하섬에 왔습니다. 오늘은 간조 시간이 22시 20분이고요. 오늘은 팔물에 마이너스 물때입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인파들이 왔습니다. 오늘 해루질 하러 온 사람들만 한 몇백 명 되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인파를 뚫고 오늘 잘 잡을 수 있을지 그럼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분명히 파도가 높지 않다고 했는데 파도가 있네요. 그리고 물색은 잘 보입니다. 지금 보시면 저 불빛이 지금 다 해루질 하러 오시는 분들이거든요. 오늘 또 어마어마한 경쟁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몇 마리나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보시게요. 자, 오늘 또 열심히 잡아볼게요. 오늘은 이게 아닌데. 자, 오늘은 아가집게가 아니고 이 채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동그랗게 생긴 원형 족대는 원형으로 된 뜰채는 불법이거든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작은 뜰채가 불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불법 어구가 아닌 정상적인 어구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걸로 잡겠다. 꽃게 다 덤벼. 파고 상태가 생각과 다른데요. 한번 파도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파도 밀려온다 저기. 자, 여러분 보세요. 우와, 파도, 파도. 어? 우후. 우와. 우후. 자, 저기 있는 불빛이 다 오늘 해루질하러 오신 분들입니다. 근데 저는 벌써 섬에 왔지요. 섬에 들어오신 분들 몇 분 안 계십니다. 저는 그래도 이 지형을 알다 보니 좀 빨리 들어왔거든요. 근데 지형에 대해서 잘 모르신 분들은 서둘러서 오시면 그 가운데 쪽에 물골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달 너무 이쁘죠, 여러분. 자, 지금 여기 보이는 불빛들이 다 해루질하러 오신 분들이에요. 자, 근데 이렇게 많은 인파를 뚫고 허당이가 겁나게 빨리 왔죠? 예. 여기는 제 나와버리니까. 예. 자, 오늘 또 한번 열심히 한번 잡아볼게요. 마리수보단 그냥 몇 마리 잡았다는 거에 만족하고 용왕님이 주시는 만큼만 잡도록 할게요.
아, 물이 낮다 보니까 꽁치, 학꽁치, 뭐 물고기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있네. 자, 꽃게 어디 있냐, 나와라. 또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 또 안 보여요, 시즌 지나면. 자, 랜턴을 비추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고기떼들. 아, 소라 있을까? 소라? 있을까? 소라? 아하, 소라 있지요. <laughs> 소라 솔랑. 꽃게 잡으러 모래지형 쪽으로 가봤는데 꽃게가 저번에 금어기 때는 잘 보이는데 지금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역시 저는 소라죠. 소라 잡는 포인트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아까우니까 빨리 가야겠죠? 아, 오늘은 용왕님이 뭘 내어주시질 않네요. 작은 박하지 사이즈밖에 안 보이고, 이 작은 박하지라도 잡아서 라면 끓여 먹어야 되나? 소라 꽃이 다 들어갔습니다. 저번 물때가 마지막 그 소라 꽃이었나 봅니다. 그리고 꽃게도 좀 빨리 왔어야 됐는데, 아, 진짜 안 보이네요. 아주 그냥 작은 박하지나 가지고 놀아야겠네. 이야, 이야, 싸우자, 야 이놈아. 박하지 작은 거. 야, 엄청 싸나운 녀석이죠? 예, 싸워보자. 너라도 나하고 놀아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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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데리고 와, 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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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데리고 오라고, 엄마. 응? 빨리 큰 거 데리고 와, 큰 거. 아, 잡았다. 박하지. 우와, 박하지 사이즈 그래도 괜찮죠? 이, 야, 야, 엄청 싸나운데? 우와, 야, 집에 가자. 넌 내 라면용 박하지가 되어라. 박하지 쏠랑. 있을까? 소라. 오, 소라 있다. <laughs> 소라, 소라 쏠랑. 아, 진짜 이렇게, 와, 이렇게 보호색 돼가지고 어떻게 하냐고. 등껍데기가 여러분 이렇게 보라색으로 돼 있어요. 근데 소라가 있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죠? 소라 쏠랑합니다. 소라 쏠랑. 아, 대형 갱이죠? 갱이 조개 먹고 있어요. 갱, 와, 갱이 사이즈가 이만해요. 자, 갱도 쏠랑.
된장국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죠? 아, 진짜 소라가 보랏빛을 약간 띠는 돌처럼 생겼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자, 소라 있죠? 소라 쏠랑. 아, 요즘철에는 돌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보라색이 달라붙어 있는 게 있어요. 그럼 그게 소라일 확률이 높다는 거 참고하세요. 박지, 우와, 두 가지 됐다. 우와, 대형 박하지를 쏠랍니다. 대형 박하지 쏠랑. 우와, 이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자, 우와, 어마어마하죠? 보시면 갱 있잖아요, 갱. 왕갱. 이런 거. 이거만 해도 괜찮아요.
멋있죠.
왕갱 괜찮잖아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아직도 해삼이 있네.
예, 어제 쓸만한 거 3마리 오고 째까는 거 2마리, 5마리 잡아갖고 왔는데.
체크하는 게 해삼이, 와, 해삼, 애기 해삼.
애기네, 애기.
예, 애기 해삼은 놔줘야지. 자, 안쪽으로 들어가라. 대신 갱을 잡아야지. 에이, 껍데기네. 우와, 돌 사이에 있는데 소라가 있을까요, 여러분? 소라 있을까? 에이, 소라 꽝. 좋다 말았네. 야, 진짜 이게 소라 긴가민가 하죠? 이거 소라 있을까요? 소라 있을까? 소라 딱 들어붙어 안 되네. 손으로 따야 되나? 소라. 소라 있을까? 소라. 과연 소라. 오, 소라 있다. 소라 쏠랑. 야, 소라 있죠? 야, 이렇게 오늘은 틈틈이 박혀있네요. 돌 틈틈이. 아, 반갑다, 소라야. 야. 와, 지금 이게 뭐죠, 여러분? 설마 서해 전복 있을까? 오! 전복 같은데? 와, 안 빠지다. 이야, 진짜. 와, 이거 어떻게 따지? 와, 칼이 필요한데? 소라 있을까? 소라. 우와, 소라. 쏠랑. 와, 소라. 돌 속에 있죠? 소라 있을까요, 진짜? 소라 있으면 대박인데? 와, 사이에, 돌 사이에 처박혀 있어요. 와, 근데 안 빠지네. 와, 소라. 우와, 소라. 우와, 소라 쏠랑. 와, 이렇게 돌틈에 처박혀 있으면 어떻게 뽑냐고. 와, 소라 쏠랑. 옆에 해삼 있네. 와, 옆에 해삼이 달라붙어 있어요. 해삼, 애기 해삼. 애기 해삼. 너는 가. 으아, 모기. 자, 여러분, 이거 전복 맞죠? 와, 전복이 맞는데 또 장비가 없어, 오늘. 미치겠네. <laughs> 꼭 뭘 잡으려고 하면 장비가 없어서 전복이가 못 답니다. 야, 진짜.
딱 달라붙었어. 딱 달라붙어가지고 떨어지지 않습니다. 와, 아, 아깝네, 아까워. 자, 놓고 갑니다. 다음에 보자. 지금 시간 됐는데 이게 전복 맞죠, 여러분? 전복. 와, 여기가 전복이 있었네. 우와, 이거 안 떨어져, 근데. 이야, 이것도 안 떨어져. 와, 우와, 여러분, 우와, 와, 전복이 있긴 하네요. 근데 안 떨어져. 와, 미치겠다. 와, 씨, 전복. 전복을 보고도 못 따다니. 여러분, 이거 전복 보세요. 대박이죠? 야, 와, 전복, 여러분. 와, 여기 전복 있다니 대박이죠? 전복 쏠랑. 와우, 전복 good. 와, 여기 전복 있다니. 소라 있을까? 으, 미끄러워. 에, 소라? 꽝이네. 소라 꽝. 마이너스 물때 좋은 그 바지락 포인트가 있긴 한데 그 양식장 바로 근처에요. 근데 양식장 안쪽에서는 절대로 캐지 마시고요. 그 그물 바로 바깥쪽에서 캐시면 많이 있어요. 오늘 꽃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이고, 꽃게 보러 왔는데. 그래서 꽃게는 꼭 금어기에만 많이 보인다는 거. 꽃게는 아예 안 보이죠?
이쪽에서는 못 봤어요.
그러니까 우와, 어마어마하네.
저쪽으로 가지 않을까? 예?
우와, 쭈꾸미 쏠랑. 야, 쭈꾸미 쏠랑. 우와, 쭈꾸미, 야, 나와라. 우와, 이거 어마어마하게 계시네요. 이거 몇 분이나 같이 계신 거예요? 둘이서? 우와, 이렇게 많이? 야, 대박이네. 야, 꼬막 있죠? 꼬막 쏠랑. 꼬막 숨어있죠? 우와, 물 쭉 뺐네. 꼬막, 우와, 왕꼬막. <laughs> 와, 꼬막 쏠랑. Wow, good. 그죠? 명주 맛이 있는데 해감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우와, 소주 안주 good인데. 와, 꼬막, 피꼬막 쏠랑. 와, 지금도 나오네. 와, 나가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잘 보이는 거야? 꼬막, 피꼬막. 우와, 꼬막 쏠랑. 야, 오늘 안주 제대로 잡는데. 자, 오늘의 최종 조과입니다. 오늘 박하지 좀 잡았고요. 그 다음에 소라, 그 다음에 쭈꾸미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제일 대박인 게 바로 전복. 와, 오늘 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쭈꾸미를 넣은 라면은 맛있겠죠? 많이 드세요.